방금 전에 앞에 배운 이제 극대극소까지는 솔직히 이제 수투에서 나온 거랑 똑같고요. 그럼 이제 여기 미적에서 추가되는 게 이제 볼록성이 추가가 되는데, 실제로 이제 함수의 그래프에서 이거 따지는 경우는 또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고. 자, 결론부터 보면은 곡선의 이제 오목볼록은 우리가 이제 이 차 함수에서 봤었던 그 아볼 위볼 이야기라는 거고요. 뭐 아볼개형 위볼개형이죠. 여러분이 뭐 이제 이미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거 아볼이에요, 위볼이에요?
위벌.
위볼이에요. 그러니까 위볼이 뭐 이제 이 차 함수처럼 이게 위볼이 아니고 이 차 함수처럼이 아니고 예, 위에 두 점을 찍었을 때 얘보다 이렇게 위에 있으면 위볼이고 밑에 있으면 아볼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 아볼 위볼을 어떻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느냐, 다른 방법으로. 그게 이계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건데, 대표적으로. 근데 아까 이미 잠깐 들은 게 있어요. 자, 구간에서 지금 얘가 원함수 에프엑스입니다. 자, 얘의 도함수를 조사해 보시면 얘는 에프프라임엑스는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렇게 슉 되고 있거든요. 어떻게 되고 있다고 하시면 돼요? 슉.
해줘, 연수.
<laughs> 그렇죠. 증가하고 있다. 뭘 해줘? 증가하고 있다고 하셔야 돼요.
해줘.
현정아? 슉! 증가하고 있다고 학생!
쌤 말고 연수가.
자, 증가하고 있다고요?
나 연수한테 욕먹었어.
자, F'이 증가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F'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 F 더블 프라임은 뭐였다는 거예요?
증가, 감소,
요게 논리가 잘 잡혀야죠.
찍지 마.
감소.
도함수의 관점에서 이계 도함수는 얘의 뭐예요? 얘의 도함수입니다.
도함수.
우리가 함수의 증가 감소는 뭘 가지고 판단한다?
증가, 증가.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판단한다.
증가, 증가. 증가, 증가.
함수의 증가 감소는 도함수의 뭘 가지고 판단한다?
증가, 증가. 증가.
뭘 가지고 판단한다? 부호를 가지고 판단한다.
증가, 증가.
그러니까 얘가 증가면 도함수의 부호는 뭐다?
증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다.
증가.
왜 자꾸 부, 왜 자꾸 증가야? 플러스가 증가가 아니고 플러스 아니야!
플러스니까 증가죠.
자, 도함수의 부호는, 그래서 얘 부호는 뭐다? 양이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아, 아볼은 구간에서 이계도가 뭐다? 양이다. 위볼은 구간에서 뭐다? 음이다. 근데 이거를 뭐 단순 암기를 할 거냐, 이 논리를 가져갈 거냐인데, 이해돼 연수야 이거?
선생님 잠깐만요.
음.
한 일 분만.
음.
One minute.
아, 잃어버렸네.
예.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주로 이렇게 안 물어보고 이렇게 조건을 주다 보니까 여러분이 아볼이다 그러면은 F 더블 prime이 양이라고 하면 되냐?
영,
그건 아니에요. 아볼이라 그러면 double prime은 영이어도 돼요. 그러니까 는이 또 들어가요, 얘도. 왜냐면 대표적인 얘가 사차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하시면 얘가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인데 얘 영에서 double prime 하고 영 대입해봐요. 얼마예요? 암산해도 얘, 네, 얘 두 번 미분하고 영 대입하면 얼마예요?
영,
당근 영이죠. 근데 얘는 아볼이에요, 위볼이에요?
아볼,
아볼이잖아요. 아볼인데도 이계도가 영인 데가 있잖아. 그래서 는 영이 들어가야 돼. 약간 그 느낌이지? 증가면 F prime이 양이냐? 아니지. 뭐야?
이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래서 얘도 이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런 느낌으로.
아, 못 썼는데.
그래요. 써야죠. 그럼 여러분이 아마 수투에서도 학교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저번에 보니까. 어, 변곡점이란 용어를 배웁니다. 변곡점. 자, 변곡점은 뭐냐? 저 국어적인 의미의 변곡점은 변한다. 곡, 휘어지는 정도가. 그래서 변곡점의 뜻은 아볼, 위볼이 바뀌는 점이 변곡점이에요. 끝. <laughs> 아볼, 위볼이 바뀌는 점이 변곡점. 왜? 연수부 앞에 뭐, 뭐 찾아볼 거 있어요? 왜?
제, 잠깐만요.
어, 왜? 뭐 잠깐, 어, 그럼 잠깐 기다릴게요.
딱 십 분 기다려줄게. 편하게 찾아봐.
변곡점 뭐다? 아볼, 위볼이 바뀌는 포인트다. 아볼, 위볼이 바뀌는 포인트고, 아, 변곡점의 특징을 아셔야 되는데, 변곡점의 특징 하나는 변곡점이라고 하면은 특징이 변곡점에서는 이계도 함수의 값이 영이 돼야 돼요. 이게 변곡점의 하나의 특징이고, 변곡점의 특징은 왜냐? 변곡점은 아볼 위볼이 바뀌는 데니까 이계도가 양에서 음이나 음에서 양으로 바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바뀌다 보면은 영을 지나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아, 변곡점에서는 이계도 함수의 값이 영이다. 이거 하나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변곡점에서의 접선은, 이게 아마 여러분 삼 차 함수 할 때 들어본 것 같은데, 변곡점에서의 접선은 뚫접이 그려져요. 뚫접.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그려지는 데가 변곡점이에요. 보시다시피 여기가 변곡점이잖아요. 그럼 요 점에서의 접선을 그리잖아요. 그럼 접선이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그려집니다. 변곡점에서는.
요거에 대한 약간의 배경 지식은 살짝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아볼, 위볼을 앞에서는 이계도로만 얘기했잖아요. 아볼, 위볼을 좀 다르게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접선 얘기거든요. 아볼은 이렇게 임의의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은 항상 접선보다 위에 있거나 같은 게 아볼이고요. 위볼은 임의의 점에서 접선을 그리시면은 항상 접선보다 밑에 있는 게 위볼이에요. 그러면 아볼하고 위볼하고 바뀌는 데는 접선을 그리면은 그 접선을 기점으로 함수의 위아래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뚫, 너무 많- <laughs> 요렇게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그려진다. 변곡점에서는. 여러분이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삼차 함수. 여기가 변곡점인데 여기서 뚫접이 이렇게 그려지죠. 이런 약간 배경. 그래서 아무튼 변곡점이라는 말을 배웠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그래프 그릴 때 변곡점 많이 체크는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아예 물음 자체가 변곡점을 찾아라 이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변곡점을 찾아라. 그럼 여러분은 변곡점을 찾으라고 하면 뭘 찾으면 되는 거예요, 결론은?
저 두 조건.
저 두 조건은 아니고 이제 병, 저건 이제 변곡점에 나타나는 특징이고 변곡점을 찾으라고 하면은 아볼에서 위볼이 왔다리 갔다리 바뀌는 데니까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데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약간 극대극소랑 같은 느낌이야. 극대극소 찾을 때 프라임이 는 영 되는데 찾으면 안 되잖아. 변화를 봐야 되잖아. 마찬가지로 이계도가 는 영 되는 데를 찾는 게 아니고 바뀌는 데를 찾아야 돼. 근데 극대극소보다 편한 거는 뭐냐? 극대는 찾으려면 부호 변화를 정확히 봐야 되죠. 풀에서 만지 마에서 풀인지. 하지만 변곡점은 그딴 건 관심 없죠. 그냥 무조건 부호 변화만 보면 되죠. 뭐 어쩌라고.
선생님, 근데 그러면 이 차 이하면 변곡점이 아예 없어요.
<laughs> 네. 그렇죠. 직선은 어차피 변곡점이 없죠. 아예 곡선 자체가 아니니까 당연히 변곡점이라는 건 애초에 곡선에서 나타나는 거니까. 그리고 너무 지금 삼 차 함수나 다항함수 쪽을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지금 미적분 교과는 어차피 다항함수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돼요. 우리가 다루는 거는 다 삼, 어, 삼각함수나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나 이런 애들이 다 곱해진 그런 게 나올 거거든요. 음. 아무튼 에, 일 차 함수는 직선이니까 변곡점 당연히 없습니다. 이 차 함수 같은 경우 아볼 이 차 함수 변곡점 있어요? 당연히 없어요. 왜? 이계도 함수가 영 되는데도 없고요. 그걸 안 하더라도 이계도 함수랑은 무관하게 애초에 변곡점의 정의는 아볼 위볼이 바뀌는 데가 변곡이에요. 근데 그 와중에 이계도가 있으면은 이래야 된다라는 걸 얘기해 준 것뿐이기 때문에 이계도 함수가 없, 뭐야, 그러니까 미분이 가능하든 안 하든 그런 걸 떠나서 아볼에서 위볼로 바뀌는 데가 변곡이다. 그러니까 아볼 위볼이 바뀌는 데, 아볼에서가 아니고 그렇게 정의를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판정? 어떻게 한다고요? 변곡점 판정? 쓰세요. 아.
아,
쓰세요. 이계도 함수
부,
부호가 아니고 변화.
영. 뭐야? 아!
빨리 써야죠. 빨리 씁시다. 빨리 씁시다.
아, 화내지 마세요.
아니요, 강조한 거예요. 화 안 냅니다. 화를 왜 내요? 뭐 질문 있나요 혹시? 다 쓴 연수들?
질문 빨리 해, 연수야. 질문 팍팍. 아, 연수 별명
없는데?
없어요?
아세요?
별명이요?
어?
모르죠.
아, 몰라요? 아니, 저 못 썼는데.
아, 그래요? <laughs> 빨리 쓰세요. 떠들지 말고 빨리 쓰세요.
난 별명이 있었어?
응, 있어.
학교에서는 용암이?
몰라. 내가 맨날 너한테 디엠할 때 하는.
이런 거 의미 없어요. 이런 거 오차 이런 거. 어? 오차. 학생 조용히 하시고 빨리 쓰세요.
너 조용히 하래.
너요 너.
나유나?
네. 자, 자, 문제 보겠습니다. 빨리 해야 돼요. 시간 없어. 이러다 열 시 넘어서 하셔야 돼요.
아, 그런 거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떠들면 안 돼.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그런 자세도 말이 안 돼 진짜. 어? 자.
교육청에 신고할 거야.
응? 엄마한테 신고할 거야. 알았어요?
저는 엄마 있어요.
니네 엄마한테 신고한다고. 자, 교육청에 신고해도 안 걸려. 그리고 열두 시까지야 천안은.
아, 그래요?
음.
어쩐지.
자, 오목볼록 조사, 변곡조사 이런 거 잘 안 나오는데 한번 해보면 얘 안 해. 삼차함수 내고 왜 해? 그죠? 얘 할게요. 얘. 자, 도함수 f prime 하고 이엑스 더하기 앞에 거 쓰고 이엑스 잽싸게 보셔야 됩니다.
일 번도 해주세요.
일 더하기 x의 이의 x제곱 맞습니까?
두 번 미분한 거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아니, 한 번 미분했습니다. 자, 고미분했고요. 자, 조용히 차리시고. 자, 더블 프라임 한 번 더 가면 앞에 거 미분 일이에요. 뒤에 거 쓰면 이거고요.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 이거예요. 동량 계산하시면은 이 더하기 x의 이의 x제곱이에요. 이계도까지 왔어요. 자, 오목볼록 조사하려면 이계도에 부호 봐야 되죠. 아까 도함수랑 똑같아요. 그래프 그리셔야 돼요. 대신 뭐만 그리면 돼요? 부호에 영향을 미치는 애만 그리면 되죠.
X 플러스 이.
그래서 x 플러스 이 그리시면은 이거예요. 여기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풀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이인 데는 뭐예요?
위볼이에요. 플러스인 데는 뭐예요? 아볼이에요. 그래서 볼록성 조사하려는 거는 위볼은 어디냐? 아, 음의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이까지고 아볼은 어디냐? 마이너스 이에서 무한대까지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동으로 변곡점은 나오는 게 이계도 함수가 능영이 되면서 부호 변화인데, 어, 이계도 함수가 부호 변화하는데 보시면은 마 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변곡점은 뭐예요? 그러니까 f는 없는데 아무튼 마이너스 이 콤마 뭐 마이너스 이, 이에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안 어렵죠? 이게 뭐 어렵나요? 어.
어, 무슨 뭐 찍었는데?
아, 강의 다 찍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 안 돼.
내가 찍고 있어, 내가. 자, 변곡점을 이용한 이계도 미적계수입니다.
안 풀어.
아, 이런 거 진짜 완전 의미 일도 없죠. 왜?
그럼 안 하면 안 돼?
변곡점이 이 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에프 이가 얼마야? 에프 이가 오라는 거죠. 근데 얘가 다른 점이 아니고 변곡점이라는 건 아까 뭐예요? 내가 써준 거 두 가지. 하나는 변곡점에서의 함수값 조건이고 하나는 기하학적인 접선 조건이거든요. 하나가 뭐였어요? 이계도 함수가 영이라는 거죠. 얼마나 쉽습니까?
아니, 아니.
이걸 뭐 시켜봐야 되나? 어, 얘는 해봅시다. 얘. 구십오 번 해봅시다. 구십오 번.